이번에는 한미 정상회담 결과가 두산 에너빌리티에게는 밑져도 본전이고 잘하면 대박이라는 그 이유를 심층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알림 꼭 확인해 주시고요. 이번 한미 정상회담 결과를 종합적으로 분석해 보면 두산 에너빌리티에게는 정말로 밑져도 본전, 잘하면 대박이라는 표현이 아주 적절합니다. 이는 단순한 희망적 관측이 아니라 구체적인 정책 변화와 시장 동향에 근거한 논리적 결론입니다. 먼저 한미 정상회담의 핵심 성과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관세 협상의 돌파구로서 한미 양국은 2025년 7월 30일 관세 협상을 타결하면서 미국이 예고했던 대한국 상호관세를 25%에서 15%로 낮추는 데 합의했습니다. 한국은 이를 위해 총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 패키지를 약속했으며 이 중 1,500억 달러는 조선업 협력 프로젝트 마스가이며 2천억 달러는 반도체, 배터리, 원전 등 범용 투자 패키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원전 정책 대전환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2025년 5월 4일 원자력 관련 행정명령에 서명하며 미국 원자력 에너지 르네상스를 선언했습니다. 핵심 목표는 2050년까지 원전 설비 용량을 현재 100기가와트에서 400기가와트로 4배 확대하는 것으로 당장 2030년까지만 해도 10기의 대형 원자로 건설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밑져도 본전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 하방 리스크가 제한적이라는 점입니다. 첫 번째, 기존 사업 기반의 견고함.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미 글로벌 유일의 원전 주기기 대형 가스터빈을 동시에 제작할 수 있는 기업입니다. 현재도 전 세계 원전 주기기 공급에서 최다 실적을 보유하고 있으며 체코 원전 수주 등으로 안정적인 수주 기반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미국의 절실한 필요와 한국의 보완적 역할입니다. 미국은 1979년 스리마일섬 사고 이후 신규 원전 건설을 사실상 중단하면서 원전 공급망이 붕괴되었습니다. 반면 한국은 원천 기술은 없지만 설계 시공 경험과 제조 역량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상호 보완적 구조는 두산 에너빌리티에게 파트너로서의 필수성을 보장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정치적 지원과 정책적 연속성입니다.
김정관 산업부 장관이 두산에너빌리티 CEO 출신이라는 점은 산업 외교에서 유리한 포지셔닝을 제공합니다. 또한 민주당의 에너지 정책도 신재생과 원전의 투트랙으로 변화했으며 과거 문재인 정부도 해외 원전 수출은 적극 장려했던 점을 고려하면 정권 리스크는 제한적입니다. 다음, 잘하면 대박인 이유. 상방 잠재력은 폭발적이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SMR 파운드리로서의 독점적 지위. 두산 에너빌리티는 글로벌 유일의 SMR 파운드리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3대 SMR 기업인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 엑스에너지 모두와 협력 체계를 구축했으며 2023년 1,000억 원이었던 SMR 매출을 2030년에는 3조 3천억 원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특히 뉴스케일과는 1억 4천만 달러를 지분 투자했고 현재 SMR 모듈 12기를 제작 중이며 곧 월 한기 생산 체계를 갖출 전망입니다. 뉴스케일 SMR은 미국 NRC로부터 최초로 설계 인증을 받은 소형 원자로로서 향후 미국 내 다수 프로젝트에 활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 두 번째, 미국 시장 진출의 현실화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한국에게 미국에 와서 원전을 지어달라고 직접 제안했습니다. 한국 수력원자력과 웨스팅하우스 간의 Team KorUs, 코리아와 US를 합쳐서 팀 코러스라고 명명한 합작법인 설립 논의가 진행 중이며 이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단독 수주의 한계를 뛰어넘어 미국 시장에 본격 진출할 수 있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AI 데이터 센터 붐과 전력 수요 폭증. AI 데이터 센터 확산으로 미국의 전력 수요가 2025년 25기가와트에서 2030년 80기가와트까지 급증할 전망입니다. 샘 올트만 CEO가 언급한 바와 같이 AI 데이터 센터 1개당 5기가와트의 전력이 필요하며 이는 SMR이 이상적인 적용 분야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글로벌 원전 시장의 구조적 확대입니다. 국제에너지기구 IEA와 세계원자력협회 WNA에 따르면 2050년까지 전세계 원전 발전 용량이 보수적으로는 1.4배, 고성장 시나리오에서는 2.5배 확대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운영 중인 439기 외에 430기의 신규 원전이 계획 제안 단계에 있으며 한국은 이 중 약 25%인 121기 사업의 실질 접근이 가능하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리스크 요인과 완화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주요 리스크로서는 웨스팅하우스와의 불공정 계약 논란입니다. 기술 사용료 지불과 일부 지역 진출 제한 조건이 있는 계약 논란 내용이며 글로벌 경쟁 심화입니다. 중국과 프랑스 등 경쟁 국가의 수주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SMR 상용화 시기의 불확실성입니다. 기술 검증과 규제 승인이 지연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 규제 리스크라고 주요 리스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주요 리스크에 대한 완화 요인을 살펴보면은 먼저 합작법인을 통한 윈윈 전략입니다. 단독 수주보다는 파트너십을 통한 현실적 접근이라는 점과, 두 번째, 다각화된 포트폴리오입니다. 대형 원전, SMR, 가스터빈 등 복합적 수혜 구조를 갖고 있다는 점, 그리고 세 번째, 정부 차원의 지원, 산업부 장관의 배경과 국가적 원전 수출 전략이 주요한 리스크 완화 요인의 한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살펴보면은, 정리해보면은 논리적 근거가 뒷받침하는 대박 시나리오라는 점입니다. 이번 한미 정상회담 결과가 두산 에너빌리티에게 밑져도 본전, 잘하면 대박인 이유는 다음과 같이 정리됩니다. 밑져도 본전인 이유. 기존 사업 기반의 견고함과 글로벌 독점적 지위, 그리고 미국의 절실한 필요와 한국의 보완적 역할로 인한 파트너십의 필수성과 정치적 지원과 정책적 연속성으로 인한 제한적 하방 리스크를 갖고 있다는 점이며, 잘하면 대박인 이유는 SMR 파운드리로서의 독점적 지위와 33배 매출 성장 가능성이 있다는 점, 그리고 미국 시장 진출의 현실화와 400기가와트 원전 확대 계획의 수혜 기업이라는 점, AI 데이터 센터 붐으로 인한 구조적 전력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는 점, 글로벌 원전 시장이 2배 이상 확대될 전망이라는 점이 대박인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행정부가 직접 한국에게 원전 건설을 요청하고 3,500억 달러 투자 패키지 중 상당 부분이 원전 분야에 할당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에서 두산 에너빌리티는 단순한 기대감이 아닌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사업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한미 정상회담 결과는 두산 에너빌리티에게 정말로 밑져도 본전, 잘하면 대박이라는 평가가 적절하며, 특히 SMR과 미국 원전 시장 진출이라는 게임 체인저급 기회를 제공하는 역사적 전환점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